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일 박에 얼마인가요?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how much 라는 표현으로 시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is it for one night 라는 표현을 붙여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포인트 단어 일 박에, 즉 for one night, 하룻밤 자는데 이러한 뜻이 되겠고요. 그리고 맨 앞에 있는 how much is it 하면 가격을 묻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룻밤 자는데 숙박비가 얼마인가요? 이러한 의미로 써주시면 되겠고요. 전체적인 의미는 How much is it for one night? 일 박에 얼마인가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조식은 몇 시인가요? 라는 뜻이 되겠고요. 우선 what time 이라는 표현으로 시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is the breakfast 라는 표현을 붙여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포인트 단어 조식, 영어로 breakfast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침 식사는 몇 시에 하나요? 내가 묵고 있는 그 숙박시설에서 아침을 몇 시에 주는지 물어볼 수 있는 표현이 되겠고요. 전체적인 의미는 What time is the breakfast? 조식은 몇 시인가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와이파이 돼나요? 라는 뜻이 되겠고요. 우선 can I 라는 표현으로 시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use the Wi-Fi 라는 표현을 붙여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맨 앞에 있는 can I use 하면 직역을 해서 내가 사용할 수 있나요? 또는 내가 이용할 수 있나요? 이러한 의미가 되겠고요. 그리고 the Wi-Fi, 그래서 와이파이를 내가 이용할 수 있나요? 쓸 수 있나요? 이러한 의미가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Can I use the Wi-Fi? 와이파이 되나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체크인 어디서 해요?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where can 이라는 표현으로 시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I check in 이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맨 앞에 있는 where can I, 어디서 내가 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뒤에 있는 check in, 숙박시설에 들어갈 때 하는 check in. 그래서 체크인을 내가 어디서 할 수 있는지 물어볼 수 있는 표현이고요. 전체적인 의미는 Where can I check in? 체크인 어디서 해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약국이 근처에 있나요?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is there 이라는 표현으로 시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a pharmacy nearby 라는 표현을 붙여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포인트 단어 약국을 영어로 pharmacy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 있는 nearby 하면 근처에, 그리고 맨 앞에 있는 is there 하면 뭐뭐가 있나요? 이러한 표현이 되겠고요. 그래서 근처에 혹시 약국이 있는지 물어볼 수 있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Is there a pharmacy nearby? 약국이 근처에 있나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멀미가 나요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I'm getting 이라는 표현으로 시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멀미 라는 의미로 motion sickness 라는 표현을 붙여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포인트 단어 차를 탔을 때 멀미 라는 표현을 영어로 motion sickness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맨 앞에 있는 I'm getting 무슨 상태가 되고 있다. 그래서 내가 지금 멀미가 나는 것 같다. 이러한 표현이 되겠고요. 전체적인 의미는 I'm getting motion sickness. 멀미가 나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잠시 차 좀 세워주세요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please pull 이라는 표현으로 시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over for a moment 라는 표현을 붙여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포인트 단어 pull over 하면 차를 세우다 이러한 뜻이 되겠고요. 그리고 뒤에 있는 for a moment 하면 잠시 동안, 그래서 내가 상대에게 차 좀 잠깐 세워달라 라는 요청으로 쓸 수 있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please pull over for a moment. 잠시 차 좀 세워주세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걸어서 얼마나 걸려요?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how long 이라는 표현으로 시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does it take on foot 이라는 표현을 붙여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걸어서 라는 표현으로 영어로는 on foot 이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앞부분에 있는 how long 하면 얼마나 긴, 얼마나 먼, 그래서 시간이나 거리 또는 길이를 물어볼 때 how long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does it take, 이때 take 하면 걸리다, 시간이나 거리가 얼만큼 걸리다. 그리고 it 하면 이때는 시간이나 거리를 나타내는 비인칭 주어로서 따로 해석을 하지 않습니다. 즉 전체적인 의미는 How long does it take on foot? 걸어서 얼마나 걸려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여기서 내릴게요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I should 라는 표현으로 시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get off here 이라는 표현을 붙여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포인트 단어 get off 하면 탈 것에서 내리다, 차에서 또는 버스에서 택시에서 또는 지하철에서 내리다, get off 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앞부분에 있는 I should, 나는 해야 한다, 즉 should get off, 나는 내려야 한다, 이러한 의미가 되겠고요. 전체적인 의미는 I should get off here, 여기서 내릴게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예약은 안 했어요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I got 이라는 표현으로 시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no reservation 이라고 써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no reservation 하면 예약을 안 했다. 맨 앞에 있는 I got 하면 나는 갖고 있지 않았다. 즉 직역을 하면 나는 예약을 갖고 있지, 가지고 있지 않았다. 그래서 예약은 하지 않았다. 이러한 의미가 되겠고요. 이때 이 표현 대신 I didn't make reservation 이라고 쓰셔도 똑같은 표현이 되겠고요. 전체적인 의미는 I got no reservation, 예약은 안 했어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표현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일 박에 얼마인가요? How much is it for one night? How much is it for one night? How much is it for one night? 조식은 몇 시인가요? What time is the breakfast? What time is the breakfast? What time is the breakfast? 와이파이 돼나요? Can I use the Wi-Fi? Can I use the Wi-Fi? Can I use the Wi-Fi? 체크인 어디서 해요? Where can I check in? Where can I check in? Where can I check in? 약국이 근처에 있나요? Is there a pharmacy nearby? Is there a pharmacy nearby? Is there a pharmacy nearby? 멀미가 나요. I'm getting motion sickness. I'm getting motion sickness. I'm getting motion sickness. 잠시 차 좀 세워주세요. Please pull over for a moment. Please pull over for a moment. Please pull over for a moment.
걸어서 얼마나 걸려요? How long does it take on foot? How long does it take on foot? How long does it take on foot? 여기서 내릴게요. I should get off here. I should get off here. I should get off here. 예약은 안 했어요. I got no reservation. I got no reservation. I got no reservation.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